How can I be gay? My bitch is homophobic. Like, come on now, bruh.
Stop, stop, stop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우공입니다. 제가 비염이 조금 있는데요, 코를 뻥 뚫어주는 허브가 있다고 합니다. 제가 그래서 오늘 이 신기한 허브를 가져왔는데요. 자, 뭐냐 하면은 이 쿠팡에서 살 수 있는 홍타이 야돔입니다. 일단은 이렇게 이 초록색 버전으로 샀고요. 이게 뭐냐면은 아로마 테라피에 쓰이는 물건인데 주로 태국에서 많이 사용하고, 이게 작은 원통 안에 식물에서 추출한 essential oil을 넣고 이 향기를 들이마시거나 밑에 구멍을 통해 농축액을 손이나 목 등에 향수 대신 바르는 제품이라 합니다. 이게 집중력 강화, 기분 전환 등의 효과가 있다는데 실제로 효과가 있더라도 플라시보 효과에 가깝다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 이거를 제 친구와 같이 한번 리뷰를 해볼 텐데, 자, 안에는 이렇게 mesh로 돼 있고 그냥 제품이 이거 안에 쌓여 있어요. 대충 좀 싸구려 느낌이 나긴 합니다. 어휴 씨, 너무 떨어지는데 이거. 아, 안 보이네.
아, 보여, 보여.
그래?
응.
이게 안 보여? 일단은 Cheers.
Shot by Lego.
그 새끼 노래를 들으면 난 토가 나와. 길에서 보이면 혓바닥 잘라. 결국에 넌 생겼지 트라우마. 그녀를 맞고 나 하늘을 날아. 그리고 있지 마리화나. 경찰은 나를 못 잡아. 왜냐면 난 솔직하파. 조사를 받고 난 나와. 영신아 돈이 나 아파. 안 그럼 네 여자를 강가.
Yeah, AC, yeah, 요새 필요해 가방 MC. 쟤네 가방에 들었어 책, 내 가방에 랩, yes. 사클색, 쟤네는 사클색. I'm pop Xanax, 안 줘도 돼, 그건 그냥 손해. I fucked.
세 번째.
세 번째. 오.
온몸에 땀이 나 씨발 나 하나 더 빨았지. 이걸로 부족해서 나는 혈관 주사를 맞았지.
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홍타이 야돔을 한번 리뷰해 봤는데요. 저는 만족해가지고 좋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